네.
네, 이분은 두 분 커플입니다.
네.
여자분이 먼저 보러 왔다가 네, 이십사 년도에 만났다고 하길래 제가 어, 그 남자 쪽 집에 혹시 부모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무슨 문제일까요?
네네. 네. 음.
이혼하셨나요? 그랬더니 네.
네, 아주 잘하셨고요. 이제 선생님이 날로 날로 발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분은 그래도 원진치고는, 근데요, 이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런 남자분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또 되게 많죠.
네. 그쵸.
왜냐면 원진의 재극인 사주예요. 네. 그래서 결혼을 뭐 어떤 상대자랑 하든지 간에 약간 그런 게 깔려있죠. 그래서 이제 그 깔려있는 게 시댁하고의 문제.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남자 집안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게 이제 사명으로 하신 거죠, 재극이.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근데 이화가 자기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시댁이라는 사람하고의 알력이 늘 생길 수 있는 사람이고요.
네. 네.
그리고 요거 부모.
네.
네. 부모하고의 문제가 어, 있죠.
네.
네. 그래서 요거 빼고는 자기가 생원진이니까 잘 느낄 수 없겠지만 이제 앞으로도 굉장히 좀 많이 알아보시고 결혼을 해야 되죠.
네. 네.
왜냐면 그 이게 지금 요쪽에 재성이 보면 어, 휴문의 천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기의 재에 이게 붙었다는 거는 시댁에 붙었다는 얘기랑도 똑같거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그쪽이 사실 저렇게 격국이 높아지면 내가 상대할 때 어려워지는데 뭐 내가 격국이 지지는 않아요.
네. 네.
예, 이 사람은 예, 천을도 들고 했으니까.
천을에.
근데 제가 이런 케이스들을 많이 봤는데 결국에 가서는 이제 반대하는 결혼을 무릅쓰고 결혼을 했는데 이제 이혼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네.
자기가 시부모로부터 굉장히 미움받았다.
네.
막 그 자기는 굉장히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런 케이스들도 많이 봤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남자는요, 여기 이제 이 사람은 남자를 고를 수 있는 폭은 많아요.
네.
네, 누가 와도. 그래서 만약에 적정한 결혼식이냐, 그럼 적정한 결혼식이잖아요. 지금 현재가.
네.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 운도 또 저기 뭐야 아민으로 해서 또 연결성도 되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분은 어쨌든 좋은 집안의 남자가 올 가능성이 많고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좋은 집안이 이 남자의 부모를 보는 거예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중궁이 편관이니까 이거는 뭐 상관없고.
네.
네.
근데 이분이 지금 트라이잖아요.
네.
이렇게.
네네.
근데 저 여자분이 걱정이 되는 거는 이 관, 관에 지금 세지, 세간 이렇게 다 뭉쳤잖아요.
네네.
근데 이분이 지금 자기 집에다가 부모님한테도 너무 똘똘 뭉쳐가지고 가는 가족인 것 같다.
네네. 네.
근데 이 여자분 입장에서는 그게 또 걱정이,
네.
네.
걱정되는데 저거는 똘똘 뭉쳐 있어요, 그냥.
네. 그래서 똘똘 뭉쳐서 갔기 때문에 본인 편을 들어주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저게 수화충국이 아닌데 그냥 전국이잖아요.
네. 된 거죠. 네.
근데 수국화를 하면서 재성을 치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저 남자분은 여자를 따뜻하게 보호해 주려는 마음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네.
그리고 일지가 신앙하면 또 아극제를 하더라도 그 좀 포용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근데 저기는 전혀 신약하잖아요.
네. 맞아요. 신약한 거.
신약하죠?
메목혀.
그 신약한 상태에서 그렇다?
네.
그 대신 서로 호감이 간다는 맞아요. 이 사람은 편관 육에다가 재성 여자죠.
네.
이, 이화죠.
네. 네.
이화, 육.
네.
짝은 맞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이제 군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니, 누구든 자기가 좋아하는 남성상, 여성상이 있어요.
네. 그렇죠.
왜냐면 뭐 키 큰 사람 싫어한다, 뭐, 뭐 안경 쓴 사람 싫다, 뭐 뚱뚱한 사람 싫다, 뭐 마른 사람 싫, 마른 사람 싫다도 많아요.
네.
그러니까 막 그런데 그런 짝 군 안에는 들어가는데 사실 그렇게 이 조합은 그렇게 좋은 조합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그 이 가족 간의 문제, 이 분에게 원진국을 가진 이 여자분이 일지나 아니면 돈 벌고 생활하고 그 다음에 남편을 뭐 섬긴다?
네.
아니, 자, 뭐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는데 사실 이 재극인 문제는 해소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네.
그러면 사실 저렇게 똘똘 뭉쳐있는, 가족이 뭉쳐있는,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이 여자는, 이 여자분은 여기에서 이 여자분도 태학이죠?
신약이에요. 네. 네.
안 돼요. 이거는 지금 처음엔 연애하니까 저 남자분이 말을 들어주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너무 강성으로, 여기도 지금 트라이앵글로 너무 이렇게 딱 절단돼 있거든요.
네. 네.
그럼 이제 저분의 목적은 자기 출세가 일단 첫 번째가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욕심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재관을 바라는 남자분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아극제를 해. 그럼 자기가 조금 지배하려고 하는 거고, 이 여자가 계속 끝까지 효용 가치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어렵죠.
그래서 이 친구한테, 여자분한테 제가 그랬어요.
네. 네.
너가 내 딸이라고 하면 나는 이쪽에 안 보낸다.
네. 아니, 그리고 저기는 유기격형이요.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굉장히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저분은 사실 그냥 남자로서도 별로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앞으로 뻗어나가는데도 인간관계 쪽에서도 문제가 생겨요.
네. 네.
남자 일육수는 우쭈쭈루만 해줘야 돼요. 남, <laughs> 원래 일육수도 그런데 남자 일육수는 엄청 엄청 더 그렇거든요.
안 힘들어. 네.
그런데 이 퇴약한 사람이, 그래서 제가 여적지 보는 거 중에서는 어, 이 일지의 성향으로는 연애하고 만나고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네.
그게 맞아.
네.
근데 오래 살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결혼은 각자의 역할이 있으니까.
네.
그러면 이분은 원래 남자는 나한테 이렇게 쪼는 역할에만 충실한 거고, 저분은 여자를, 남자가 여자를 또 쪼는 역할에, 그러면 여기 둘이 맞겠어요?
네. 그쵸. 안 맞죠.
절대 안 맞아요.
네.
그리고 국이요.
네.
한쪽이 원진이면 한쪽은 네.
네. 유화해야죠. 네.
그러니까 화합, 내가 지금 저기 유기역형을 지적한 것도 그냥 사람하고 사람과의 문제잖아요.
네. 네.
그런데 아, 우리 친정아버지가 아프시대. 저기도 있어요.
다 앉았네요.
아, 근데 많다 그랬잖아. 그래서 저기는 어, 사람하고의 사람하고의 관계가 그닥 좋은 사람이 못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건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여성분은 아직까지는 뭐냐면 여기도 근데 유기형이 많아요. 네 개잖아요.
네.
여기도.
너무 똑같은 사람이 뭐, 뭐 저기 만났네요.
깜짝 놀랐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결혼으로 가는 것은 아주 아주 반대합니다. 네, 조금 더 있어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유기격형 보고 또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은데, 유기격형은 이런 육신에도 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사실 재성이라는 애하고 그닥 깊은 연관이 있지 않아요.
네. 안.
그래도 동처로 요거가 세지로 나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세지가 됐으니까 동처가, 그러면 이게 이제 자기 부모야.
네.
그러면 안 그래도 제극이는 부모와의 그런 분리 같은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분리뿐만 아니라 약간 서로 원망하는 그런 기운들이 생겨나기 마련이고, 그렇다면 소녀하고도 이 요기 인수하고도, 그죠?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유기역형이 많은 국들은 그냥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혹은 중간중간 인연들이 어떻게 된다?
네. 끊어지죠.
끊어져요.
네.
그게. 그래서 이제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친한 친구였어. 그래서 나는 정말 걔가 너무 좋아. 근데 길게 이어질 때 <laughs> 좋은 거죠.
네.
근데 이제 한쪽이 약간 저는 제가 봤을 때 인간관계는요, 음, 결혼은 특히 그래요. 양쪽이 다 뱃속 편할 때 하는 거예요.
음.
그냥 이게 그러니까 막 이렇게 뭐 돈이 많든 적든 하고 상관없어요. 그냥 나는 작은 살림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사람이고 여기 큰 살림으로 돌, 이건 상관없는데 그냥 현재 돌아가고 있는 거.
음. 네.
근데 이 돌아가고 있는 게 뭐예요? 그게 진가원칙이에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생각할 때 진가원칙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데 진가원칙을 다 한 거예요.
네.
<laughs> 지금 이게.
네.
이게 다 한 거예요. 뭐냐면 이 사람은 좋은 남자를 구하거나 좋은 직장을 구하거나 하는 것을 자기의 가장 큰 목표로 삼아요.
네.
어려움을 주더라도 내가 노력해서라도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근데 이 노력이 복이냐 복이 아니냐는 자, 너무 태약한데 여기에다가 자꾸 나가가지고 일만 하래. 불행하지 않아요? 듣기만 해도?
네.
그 지금 문제가 그거예요. 이게 왕하다. 이게 뭐 하면 좋나?
네. 아니요.
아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팥쥐야? 콩쥐 팥쥐 하는 거야.
네.
콩쥐냐고. 물독에다가 지금 내가 힘을 요만큼 갖고 있는데 여기 물독에 물을 이만큼 채워야 돼요. 언제 채워?
못 채웁니다.
채워도 채워도 힘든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얘가 얘를 채우다 채우다 보면 재성까지 연결이 돼 있죠.
네.
그래서 모이는 날은 있어.
네.
모이는 날은 있어. 근데 언제, 언제 가면 좀 모였다 생각하는 거냐면 이 자리는 물독을 붓다가 신금방이 여기 깔려 있잖아요.
네. 네.
물독을 붓고 있다가 얘라는 숫자를 만나서 얘 원래 가지고 있는 힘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네.
그러니까 이 힘이 보충이 되면 이 물독을 붓는 일이 엄청 쉬워지죠.
쉬워지죠. 네.
그리고 나서 여기 가야지.
네.
아우, 야, 내가 진짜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알아? 그렇게 힘들게 했더니 좀, 좀 여기가 좀 생, 생겼어.
생겼어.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너무 지난 세월이 힘들어. 그러니까 야, 좀 더 쉽게 가자.
네.
여기에 있는 묘방을 인수를 우리가 갈취해 오자. 네. 그래서 투기가 됐던 투자가 됐던 어떤 다른 판로를 또 마련하는 거고요.
네.
또 그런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하는 거야?
만나는가요?
만나고 그런 사람들에게 바라는 거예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제극인에서 극을 한다고 해서 극은 다 때려 부시는 게 아니에요.
네.
극은 이렇게 넘어서 내가 그걸 갖고 오겠다는 거예요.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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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각을 빨리 하셔야지만 답이 나와.
네.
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 얘 때려부셔서 끝났네. 이 전쟁은 난 정말 어떻게 이렇게 단순하게 그렇지 않아요.
끝난 줄 알았죠.
아휴, 안 끝납니다.
네, 그게 아, 네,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둘은 궁합이라는 걸 볼 만한 여지가 별로 없다.
네.
그리고 헤어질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
음, 네.
네. 네, 얼마 남지 않았어요. <laughs>
네, 내년이네요.
네, <laughs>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laughs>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네, 네, 마-, 맞아요, 그게. 네, 내년에는 이제 서로 세게 한번 요구하고 싫어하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